할렐루야! 하늘나라 이야기 2022년 성경 통독학입니다. 오늘은 6월 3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저희가 읽을 말씀1 시편 25, 26, 27 이렇게 3편 읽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다윗의 시편을 통해서 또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 가운데 또 역사하시는 그 귀한 은혜를 또 경험하기로 하고요. 말씀 읽기 전에 함께 기도 드리고 말씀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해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도 복된 하루 은혜 안에 잘 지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가 시편 25 26 27편 읽을 또 차례가 되게 하시고 오늘 말씀 읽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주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윗의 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셨고 또 사랑하셨던 그 마음 그 사랑, 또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알고, 우리와 또 함께 하시는 주님을 더 삶으로 높이고, 또 찬양하며, 주의 영광되는 삶을 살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또 저희들 이렇게 말씀 앞에 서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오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시0편 25편, 다위시입니다 여와여 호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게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오절 주의 진리로 나를 지도하시고 교훈하소서. 주는 내 구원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주, 종일 주를 기다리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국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부터 있었사오니 주여 이 것들을 기억하옵소서 여호와여 내 젊은 시절의 죄와 허물을 기억하지 마시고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주께서 나를 기억하시되 주의 선하심으로 하옵소서 여호와는 선하시고 정직하시니 그러므로 그의 도로 죄인들을 교훈하시리로다 오유한 자를 정의로 지도하심이여 오유한 자에게 그의 도를 가르치시리로다 10절 여호와의 모든 길은 그의 언약과 증거를 지키는 자에게 인자와 진리로다 여호와여 나의 죄악이 크오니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하소서 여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그의 영혼은 평안히 살고 그의 자손은 땅을 상속하리로다. 여와의 호 친밀하심이 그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있으며 그의 언약을 그들에게 보이시리로다. 15절, 내 눈이 항상 여와를 호 바라보면 내 발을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이미로다. 주여 나는 외롭고 괴로우니 내게 돌이키사 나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마음의 근심이 만사오니 나를 고난에서 끌어내소서 나의 곤고와 환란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나의 곤고와 환란을 보시고 내 모든 죄를 사하소서 18절 또 읽었습니다. 내 원수를 보소서 그들의 수가 많고 나를 심히 미워하나이다. 20절 내 영혼을 지켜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죽게 피하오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 하나님이여 이스라엘을 그 모든 환란에서 속량하소서 아멘. 26편입니다. 다윗의 시입니다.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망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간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오절, 내가 행악자의 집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이다. 요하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재단에 두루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기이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요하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10절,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송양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12절, 내네 발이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무리 가운데에서 요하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27편입니다. 다윗셋시 이어집니다. 요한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요한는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5절 여호와께서 한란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7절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궁휼이 여기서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죽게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놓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1 0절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함이니다. 내가 산, 산자들의 땅에서 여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줄 확실히 믿었도다. 14절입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오늘도 저희 이렇게 3편 다윗세 시를 읽었습니다. 내일 도 저희가 또 10편 3편 읽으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호와 샬롬.